숏패딩에도 문제없는 에싸 소파 4인용 완벽 분석. 아쿠아텍스와 모듈 기능을 꼼꼼하게 파헤칩니다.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잡은 에싸 소파의 매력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편안함이 가득한 1인용 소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거실, 침실 어디든 잘 어울리는 모듈 소파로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보세요. 고탄력 스펀지로 편안함은 물론 접이식 기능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어요. 16만 9천원으로 최고의 휴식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삼익가구 에드 6인용 소파. 놀라운 65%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아쿠아텍스 소재와 헤드틸팅 기능으로 편안함을 더했죠. 아이보리 컬러가 포근한 공간을 만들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더뉴폼 엘나스 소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인용 코너형의 아쿠아텍스 기능으로 오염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52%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플러피 벨벳 소재의 페더브리즈 시그니처 데이베드 소파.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 3분의 2 인용. 리클라이너 기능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 블랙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4인용 에싸 소파가 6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부드러운 아쿠아텍스 소재, 모듈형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지금 바로 83만 9천.